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. 톨스토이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한 아주 개인적인 성찰이 담긴 서평입니다. 사랑으로 사는 삶이라는 제목인데요.
아, 네. 그 서평 저도 읽어봤습니다.
이게 그냥 책 리뷰가 아니라 어, 작성자분이 최근에 겪으신 어떤 힘든 일들, 그런 개인적인 고통 속에서 이 책을 다시 만나면서 느낀 점들을 솔직하게 담아내셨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더 공감이 갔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오늘 이 서평을 길잡이 삼아서 음, 삶의 의미라던가 또 고통의 문제, 그리고 톨스토이가 그토록 강조했던 사랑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
좋습니다.
서평을 보면 처음 시작이 어, 정말 힘들고 가쁜 숨을 쉬던 시점이라고 하셨어요. 막 삶의 의미가 뭘까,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생겼을까, 뭐 이런 질문들을 계속 던지셨다고요.
네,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예전에 읽긴 했지만 좀 잊고 지냈던 톨스토이 책을 다시 꺼내 드신 거죠?
맞아요. 근데 이번에는 정말 완전히 새롭게 다가왔다. 이 부분이 좀 인상 깊었어요. 예전이랑은 다른 느낌이었다는 거죠.
그럴 수 있죠. 특히 그 톨스토이의 핵심 질문이잖아요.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? 여기에 대한 답이 서평에서도 지적했듯이 놀라울 정도로 간결하다는 거예요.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.
네, 그 한 단어.
네, 굉장히 단순한데 음, 강력한 답이죠. 서평에서는 이걸 또 작성자분 어린 시절 경험이랑 연결시키더라고요. 성경을 이야기책처럼 읽으면서 느꼈던 그런 순수한 감동 같은 거요.
아, 맞아요. 그 부분 흥미로웠어요.
그리고 톨스토이 자신도 성경 번역에 되게 힘썼던 인물이라는 사실, 이런 것들을 연결하면서 그가 말하는 사랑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걸 좀 짚어주셨죠.
네, 그 연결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특히 서평에서 고백하신 그 구체적인 고통 있잖아요. 직장 생활 속 관계의 고통. 어떤 한 사람 때문에 정말 삶 전체가 흔들리는 것 같은 그런 깊은 상처를 받으셨다고.
음,
그런 아주 캄캄한 시간 속에서 이 책 속 이야기들이 마치 등불처럼 느껴졌다고 표현하셨어요.
네, 그 비유가 와닿더라고요.
뭐 마지막 남은 빵 한 조각을 굶주린 사람에게 나눠주는 그런 장면이라던가 아니면 추운 밤에 외면당하던 낯선 사람을 결국엔 이렇게 품어안는 마음 같은 거. 그런 톨스토이의 이야기들이 아, 정말 우리는 사랑으로 살아가는구나. 이 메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준 것 같아요.
여기서 근데 우리가 좀 주목해 볼 점은 그 사랑이라는 게 그냥 머릿속 개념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어떻게 나타났느냐 하는 점인 것 같아요. 서평을 보면 동료들이 이렇게 좀 배려해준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.
아, 네. 자리를 옮겨주거나 뭐 그런 거요?
네, 힘들어하는 걸 보고 이렇게 공간을 좀 분리해주고 또 뭐랄까 말없이 건네는 그런 이해나 관심 같은 것들?
근데 작성자분은 이걸 그냥 단순한 배려나 뭐 도움 이걸 넘어서서 아, 나라는 존재 자체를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지지해주는구나, 그런 사랑으로 느끼셨다는 거죠.
음, 그 해석이 중요하네요.
그렇죠. 이게 또 신이 왜 우리한테 필요한 걸 다 미리 알려주지 않았을까, 뭐 이런 질문이랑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더라고요. 서평에서는 그 이유가 아마도 우리가 서로를 통해서 서로의 부족함을 발견하고 그 과정에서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로서 함께 살아가도록 하려는 의도가 아닐까.
아, 혼자가 아니라 함께.
네, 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을 나누면서 살아가도록 그런 깊은 통찰로 이어지더라고요.
그러니까 결국 서평에서 강조하시는 건 이 책이나 어떤 깨달음이 그 고통 자체를 뭐 마법처럼 싹 없애준 건 아니라는 거네요.
그렇죠. 그게 아니죠.
오히려 그 고통의 무게를 인정하면서도 그걸 안고 계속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어떤 내면의 힘, 뭐랄까 요즘 말로 하면 회복 탄력성 같은 걸 발견하게 해줬다는 거고요.
맞습니다. 바로 그거죠.
그리고 그 힘의 가장 근본에는 결국 사람은 사랑으로 살아간다는 톨스토이의 그 대답이 있었다는 말씀이시고요. 아, 정말 그 경험을 통해서 이 고전의 메시지가 아주 생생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서평은 결국 어, 우리가 살면서 피할 수 없는 고통이라는 조건 속에서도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서로를 지탱하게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힘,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. 톨스토이의 지혜가 그분의 개인적인 시련을 통해 더 깊이 이렇게 체화된 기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네.
여기서 마지막으로 어, 청취자분들과 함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. 서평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잖아요. 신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직접 다 알려주지 않는 이유가 어쩌면 서로를 통해 발견하고 채워주도록 하기 위함일 수 있다고요.
네, 서로를 통해서요.
그렇다면 혹시 지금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주변의 누군가가 차마 말하지 못하는 어떤 필요, 어떤 결핍을 안고 있지는 않을까요? 그리고 어쩌면 당신이 바로 그 사람에게 필요한 어떤 지지, 연결, 다시 말해 사랑, 그 자체가 되어줄 수 있는 기회를 혹시 그냥 무심코 지나치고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보는 건 어떨까? 이런 제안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
네, 좋은 질문이네요.
어쩌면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정말 예기치 못한 선물이 될 수도 있을 테니까요.